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대한국민회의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칠일, 상해임시정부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 한성임시정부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이십삼일이 연합하여 천구백십구 년 구월 십일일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었다. 임시정부가 수립되자 임정요인들은 국군 창설을 선언하고 준비에 들어갔다. 천구백십구 년 십일월 오일 대한민국 육군 임시군제
노령정부, 전로한족중앙총회 결성장소, 상해임시정부 노만구, 한성정부를 논의하다, 한성정부를 선포하다.
를 제정하여 군사기구 및 지휘체계의 대강을 정했고, 천구백이십 년 일월에는 군무부포고문 제일 호를 통해 임시정부의 광복군 창설을 표방하였으나 곧바로 광복군 부대를 구성할 여건이 안 되었다. 천구백이십 년 이월 발표된 육군 군부제는 서북간도와 극동러시아 일대의 산재한 독립군 부대를 군구별로 나눠 각 지구사령부가 임시정부 산하 총사령부의 지휘명령을 받아 군대를 통솔.
임시정부 여정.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중일전쟁이 발발하자 임시정부는 군사위원회를 설치하고 광복군 창설 계획을 다시 세웠다. 그동안 재정적인 어려움과 일제의 감시를 피해 중국 대륙 여러 곳으로 옮겨 다녀야 했기에 어쩔 수 없이 미뤘던 일을 천구백사십 년 임시정부가 충칭에 정착하면서 광복군 총사령부를 성립하였다. 선언된 광복군 사령부 성립 보고서에는 천구백칠 년 팔월 일일 국방군 해산의 날이 곧 광복군이 창립된 날이라며 대한제국의 국군을 계승했음을 분명히 밝히고 구월 십칠일 충칭에서 한국광복군이 창설된 것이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초 일본은 하와이에 있는 진주만을 기습 공격하였다. 하와이는 미국 태평양 함대의 전진기지가 있는 곳으로 미국의 중심인 연합국을 향해 총구를 들이댄 것이다. 미국과 중국은 빠르게 대일 선전포고를 이어갔고 이것이 태평양 전쟁의 시작이었다. 일본이 태평양 전쟁을 일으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할 조짐이 보이자 미국 등 서방 국가들이 대일 선전포고를 하는 등 국제전운이 크게 확대됨에 따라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십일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대일선전성명서를 발표하는 동시에 미, 영, 중 등 대일항전 강대국들과의 외교관계 강화를 도모하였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이었던 김구 선생과 외무부장 조소앙 선생은 대일선전성명서에 도장을 찍고 연합국의 일원으로 참전하겠다는 뜻을 밝히면서 선전포고를 준비하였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대일선전성명서. 우리는 삼천만 한국인 및 정부를 대표하여 중국, 영국, 미국, 네덜란드, 캐나다, 오스트레일리아 및 기타 제국의 대일선전포고를 삼가 축하한다. 이것은 일본을 쳐부수고 동아시아를 재창조하는 가장 유효한 수단이다. 이에 아래와 같이 성명서를 낸다. 일. 한국 전체 인민은 현재 이미 반침략 전선에 참가하였고 일개 전투 단위가 되어 축심국에 대하여 선전포고한다. 이. 천구백십 년 합병조약 및 일체 불평등 조약이 무효임을 거듭 선배포한다. 아울러 반침략 국가들이 한국 내에 가지고 있는 합리적 기득권익을 존중한다. 삼. 왜구를 한국, 중국 및 서태평양에서 완전히 축출하기 위하여 혈전으로 최후의 승리를 이룩한다. 사. 맹세코 일본이 비호하여 조성된 창춘 및 난징 정권을 승인하지 않는다. 오. 나구선언 각 조를 단호히 주장하며 한국 독립을 실현하기 위하여 적용하며 이것으로 인해 특히 민주전선의 최후 승리를 미리 축하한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 김구, 외무부장 조소앙. 대한민국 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일제의 침략전쟁이 동남아시아를 넘어 세계로 치닫던 이때 일본의 진주만 공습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한국 광복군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며 국권을 우리 힘으로 되찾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다. 성명을 통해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연합국의 일원으로서 축심국에 대한 전쟁을 수행하겠다는 의지를 국제사회에 공식적으로 알렸다. 이는 한민족의 독립전쟁이 항일 민족운동일 뿐만 아니라 축심국의 침략주의를 물리치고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인류평화운동이라는 점을 밝힌 것이다. 즉시 연합군의 일원으로 태평양 전쟁에 참전한 한국 광복군은 중국에서는 중국군과 연합해 일본에 대항했고 미얀마 인도 전선까지 파견돼 영국군과 연합작전을 수행하기도 하였다. 광복군은 전투 외에도 포로신문, 암호해석, 선전 전단 작성, 그리고 심리전에도 참여하여 정보를 캐내고 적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데에도 기여하였다. 이후 김구 선생은 미국 전략사무국 책임자와 함께 한미 간 공동작전을 협의, 특수훈련을 받은 광복군을 국내에 침투시키는 국내 진공작전을 기획 추진하기도 하였다.
국내 잠입 특공작전을 함께 준비한 광복군 제이지대 간부들과 이곳 오에스에스 요원들.
광복군 제이지대원들이 만든 한국광복군 영문약자 기아 아이아이.
임시정부 요인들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의 뚜렷한 목표가 있었다. 반드시 우리의 손으로 독립을 이루어내겠다. 이 간절한 염원은 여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군대를 창설하고 일제를 향해 선전포고를 하여 전쟁에 참가하는 원동력이 되었다.